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우리의 옹호자이신 예수님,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함께하고 있는 저는 포트릭 교회를 섬기는 김현수 목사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고 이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능력으로 이 하루 동안 주님을 증거하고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의 옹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더 나아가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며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극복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앞에 기도드릴 때마다 믿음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기회들이 주님을 더 깊이 알고 분명하게 아는 그러한 기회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오직 주의 거룩하신 은혜와 능력이 함께하여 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는 하셨지만 이 모세를 이끄셨던 분은 바로 다름 아닌 하나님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때면 그들과 함께 하였던 구름 기둥이 높이 솟고 그것을 본 모든 백성들은 장막을 거두고 이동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다 준비가 되면 그들 앞서 구름이 가고 그 구름을 따라 모세가 가고 모세는 각 지파의 두령과 족장들에게 명령하고 그들은 모세의 명령에 순종하여 각 지파를 이끌었지요. 이제 모세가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죽고 그들을 여호수아가 이끌었습니다. 드디어 강 건너편 여리고성을 정탐하고 요단강을 기적적으로 건너고 길갈에서 할례를 행했으며 그들의 구원의 놀라운 사건을 기념하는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힘을 썼던 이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이 보이는 곳에 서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면서 오합지졸의 전쟁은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그 백성들을 데리고 정복을 해야 하는 부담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의 제일 보가 여리고를 함락시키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그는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보증을 간구하여 그 보증을 받았습니다. 여호수아가 진영에서 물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앞에 행하시기를 묵상하고 기도할 때에 키가 크고 풍채가 당당한 칼을 빼어 손에 든 무장한 군사를 보게 됩니다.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 대적을 위하느냐 하는 여호수아의 도전에 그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이제 왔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호렙산에서 모세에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명령하셨던 동일한 명령이 이 신비스러운 낯선 사람의 참 성격을 드러내게 되죠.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 앞에 서셨던 분은 지존하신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위험에 눌린 여호수아는 땅에 엎드려서 경배하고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내 손에 붙이셨다는 보증의 말씀을 들, 들었고요. 그분으로부터 그 성을 빼앗는 일에 대한 지시를 받게 됩니다. 아주 희한한 방법으로 성은 함락되었지요. 시간은 지나고 이제 사무엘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왕을 요구합니다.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볼까요? 사무엘상 팔 장 십구 절 이십 절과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을 비교해보면 좀 더 우리의 생각을 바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의 조건으로 무엇을 바랬고 그 소원들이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상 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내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우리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울 왕으로서 예수님이 사탄을 정복하시고 사람들을 죽음의 공포에서 건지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되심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왕이 그들의 재판관이 되고 전쟁터에서 지도자가 되어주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통치하시는 것, 이것의 완전한 회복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왕으로서 원수와의 싸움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은 예수님을 연약한 인간을 옹호해 주시는 분으로 묘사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홀로 마귀와 싸우셔서 승리하심으로 우리를 그 속박에서 벗어나게 해주십니다. 이와 같은 묘사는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를 떠올리게 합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후에 다윗은 골리앗을 물리치고 자기의 민족을 구했습니다. 전쟁의 승리자가 패한 백성을 종으로 삼는 것이 싸움의 조건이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을 지키는 옹호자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대표한 것이었죠. 이사야 사십이 장 십삼 절과 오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자신을 어떻게 묘사하고 계시는지. 이사야 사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이사야 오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이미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즉 무장한 용사로서 나타내시는 것이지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이스라엘을 구해내실 것임을 암시합니다.
기록된 말씀을 보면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겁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임이라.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종종 사탄과의 싸움에 홀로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십팔 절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는 분명 마귀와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옹호자이시고요. 우리보다 앞서 싸우기를 위해 나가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군대의 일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결코 홀로 싸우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 너는 복수형입니다. 즉 너희라고 해야 맞지요. 우리는 한 교회의 일원으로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의 옹호자 되시는 하나님 뒤에서 함께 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다시 말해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시험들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의 힘에 의지하여 충성스럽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중무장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전적인 주장을 받도록 자아가 완전히 굴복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의 옹호자, 영어 교과에는 챔피언이라고 계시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승리하신 분이시지요. 그래서 챔피언이십니다. 우리는 그분 뒤에서 모두 승리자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기려고 바득바득 애쓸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한 일은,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께서 이기셔서 승리자가 되, 되게 하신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지키는 일입니다. 사탄은 이 승리를 지키지 못하도록 사방으로 공격합니다. 성경은 사망은 쏘는 것이라고 계시하죠. 사단은 승리자인 그리스도인을 향하여 불화살을 쏩니다. 우리는 믿음의 방패로 그것을 잘 막아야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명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빛의 갑옷이지요. 이긴 자의 성도들은 빛의 갑옷이며 하나님의 전신갑주인 갑옷을 입고 얻은 이 챔피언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우리만 두지 않으시고 성령께서 함께 계셔서 죄와 사망의 법칙에서 항상 이기도록 주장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호흡마다 순간마다 성령께 자아를 굴복해야 합니다. 이렇게 지키는 것도 결코 쉬운 것이 아니지요. 항상 긴장합니다. 사단이 어느 방향에서 어떤 것을 가지고 공격하는지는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늘 긴장을 늦추어서는 안 됩니다. 설마 이것이 사단의 공격이겠느냐라고 생각했던 그것이 나중에 보면 사탄의 공격인 것을 알게 되고 소스라치게 놀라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내가 죄를 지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과는 내가 죄를 지었지만 그것은 내가 지은 것이기보다는 사단의 공격에 내가 넘어지고 상처 입고 때를 묻힌 것이죠. 일곱 번까지 그럴 수 있지만 의인은 다시 일어납니다. 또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갑옷을 고쳐 입고 방어전에 임하게 되지요. 내가 넘어진 순간에도 예수님은 여전히 챔피언이시고요. 성령께서는 여전히 나를 위하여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원수 마귀와의 싸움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대표해서 싸우시는 옹호자가 되시고요. 그 예수님 뒤에서 함께 싸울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니엘에게 군대 장관 미가엘로 나타나시죠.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 있는 고통의 때에는 흔들리지 않는 신앙이 요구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만이 그들의 유일한 예배의 대상이시죠. 거짓 예배에 대한 한치의 양보도 생각할 수 없고요. 비록 생명을 바친다 해도 양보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명백히 해야 합니다. 마음이 충성스러운 사람들에게는 죄 많고 유일한 사람들의 명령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에 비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들은 비록 투옥이나 추방이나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진리를 순종할 것입니다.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시대처럼 주님께서는 세상 역사의 마지막 시대에도 의를 위하여 확고부동하게 서는 사람들을 위해서 능력 있게 일하실 것입니다. 히브리 명사들과 함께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행하셨던 주님께서는 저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당신의 추종자들과 함께 계실 것입니다. 이것은 약속이지요.
주님의 한결같은 임재가 위로가 되고 지지가 될 것입니다. 환난의 때 곧 개국 이래로 없었던 환난의 때에도 당신의 택하신 사람들은 확고부동하게 서게 될 것입니다. 사단이 모든 악의 군대와 합세할지라도 하나님의 성도 중에 가장 연약한 사람도 멸할 수 없습니다. 힘센 천사들이 성도들을 보호할 것이고요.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위하여 당신을 신뢰하는 사람들 중 가장 작은 사람이라도 구원하실 능력을 가지신 모든 신의 신으로서 자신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대군 미가엘, 우리는 그분의 함께하심으로 마지막 환난 때에 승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각 시대를 보시는 하나님의 눈은 지상의 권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고자 할 때에 그들이 당해야 하는 위기를 주목해 보셨습니다. 그들은 마치 사로잡혀 유배당한 사람들처럼 주림과 학대로 죽음의 공포에 떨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홍해를 갈라놓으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강한 능력을 나타내셔서 그들을 사로잡힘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로 소유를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라. 만일 이때에 그리스도의 충성된 증인들이 피를 흘릴지라도 그 피는 하나님의 추수를 위하여 종자로 뿌려지는 순교자들의 피와 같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때에 그들의 충성은 다른 사람들에게 진리를 깨닫게 하는 증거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완고한 사람들의 마음은 자비의 물결이 다시 되돌아올 수 없도록 그것을 물리쳐 버렸기 때문이지요. 이미 은혜의 시기는 끝났습니다. 만일 의인들이 그들의 원수에게 희생제물이 되도록 버려진다면 그것은 암흑의 왕의 승리가 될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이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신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내 백성아 갈지어다, 내 밀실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재림을 꾸준하게 기다려온 사람들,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의 구원은 영광스러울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확고한 의지가 되시는 하나님. 당신의 종의 지지자이셨던 하나님께서는 그 후 각 시대를 통하여 당신의 백성이 의지할 수 있는 분이 되셨다. 어떤 위기 하에서도 당신의 백성들은 확신을 가지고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말할 수 있다. 사단과 그의 대리자들이 아무리 교활하게 음모를 꾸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간파하시고 그들의 모든 계획을 허지로 돌아가게 하실 수 있으시다. 선지자와 왕 이야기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매일같이 이어지는 선악간의 대쟁투에서 주님, 저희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보다 앞서 나가 싸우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거룩하신 전신갑주를 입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기 위하여 개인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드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